자, 안녕하십니까. 세다용접기입니다. 자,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용접 자동면인데, 저번에 X1 영상을 찍었고 이번에 X3, X5 요 영상을 찍을 건데, 먼저 간단히 X3 제품을 소개해드리면은 요런 형태의 자동 고글형 고글식으로 된 용접면이고요. 그 다음에 X5 같은 경우는 일반 자동 용접면의 형태인데, 중요한 건 와이드형. 지금 보면은 넓은 창에 이 옆에 보면은 시야가 상당히 넓게 보일 수 있는 용접면이고요. 자, 먼저 X3 이 제품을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기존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인터넷에 많이 판매가 돼요. 근데 상당히 비싸요. 고가 제품이어서 쉽게 구매하신 분들이 쉽게 좀 약간 망설여지는 그런 게 있는데, 이 제품은 지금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의 반값도 안 됩니다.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 나왔고, 그렇다고 기능이 빠지는 게 아니에요. 자, 기능을 보면은 먼저 on off, 여기 on off 스위치가 있고요. On off 스위치가 있고, 요 안에 이제 배터리가 건전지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 여기 보면은 delay, 차단 delay, 그 다음에 민감도, 그 다음에 차광, 밝기 다 조절할 수가 있어요. 세 가지 자동면에 기본적으로 있는 기능들이 다 있다 보면 되고요. 그리고 여기에 또 장점 중요한 건 weld, 용접, 그 다음에 컷. 컷은 일반 플라즈마 절단할 때, 플라즈마 절단할 때도 약간의 빛이 발생을 해요. 그것도 그냥 맨 눈으로 보면은 눈이 상하기 때문에 플라즈마 요 컷 기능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밑으로 내리면 그라인더 기능. 이 그라인더는 일반적으로 우리 그라인더 작업할 때, 그라인더를 작업하면은 눈을 보호해야 되잖아요. 이걸 쓰게 되면은 용접 차단이 안 돼요. 그러니까 눈도 쉽게 보호할 수가 있고, 그라인더 기능까지 있고, 총 세 가지 기능과 자동 용접면에 들어있는 기능들이 다 있다는 거. 딱 봐도 거의 모양이 잘 빠졌죠. 고글형 돼갖고, 그리고 이걸 분리할 수가 있어요. 고글처럼. 이렇게 처음에는 뭐 이런 식으로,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거를 쉽게 탈부착이 가능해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자, 떨어졌죠. 이거는 그대로 놔둬도 되고, 아, 나 이게 너무 갑갑하다 그러면은 지금 고글만 딱 빠졌어요. 이 고글만 써도 되고, 고글 같은 경우는 아까 말한 대로 기능들이 다 있기 때문에, 고급 기능, 이거는 자동면에 있는 기능 다 있기 때문에, 중요한 거는 이 제품은 다 KCS 인증을 받았다는 거. 중요한 거는 이 고글만 지금 온라인에 고글만 판매하는 거예요. 이거는 다 용접용으로 고글 판매한 거는 다 KC 인증이 아니에요. 보통 같이 이렇게 세트로 해야지 KC 인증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다 KCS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되고요. 일단은 실질적으로 이제 착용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면은 이쪽은 실질적으로 착용한 모습인데, 한번 옆으로 돌아보면은 이런 형태가 되고, 또 이 용접면의 장점은 기존의 자동 용접면, 자, 이런 용접면 같은 쓰게 되면은 안전모를 쓸 수가 없어요. 안전모. 그래서 현장에서는 보통 안전모를 많이 쓰잖아요. 그래서 요 용접면은 안전모를 쓸 수가 있어요. 자, 안전모를 쓸 수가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, 그렇기 때문에 많이 구매하실 거라 저는 생각을 해요. 왜냐면 그 전에는 너무 비쌌기 때문에 안전모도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고글만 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아까 이거 보면은 아까 먼저 쉽게 탈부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제품은 그냥 뭐 전체로 이렇게 쓰셔도 되고, 같이 아까 원 사용 그렇게 쓰셔도 되고, 뭐 여름에 특히 갑갑하잖아요. 그러면은 아까 고글만 착용해 써도 되고, 자, 지금은 이제 고글만 쓴 형태고, 지금 보면은 뭐 여름이나 겨울이나 똑같아요. 이런 후드 하나만 있으면은 어차피 빛은 보호가 되기 때문에, 그러면 이게 만약에 후드 여름에 안 한다면 얼마나 시원하겠어요. 용접할 때 시원하고 안전모도 다 가능하고 기능들 다 들어있고 정말 가성비가 좋은 제품. 그리고 중요한 건 아까 안경을 끼고 실험을 해봤는데 안경을 낀 상태에서 딱 착용이 가능해요. 안경 끼신 분들도 충분히 요 안경 겉에다가 껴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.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서 저희가 이제 소개를 해드린 거고, 자, 일단 요 제품의 이제 마지막을 보면은 일단 요런 형태의 마지막으로 이런 형태의 이런 기능들 봤을 때는 지금 판매가가 보통 보면은 인터넷 한 15만원 정도 할 거예요. 다른 제품은. 근데 이거는 거기에 반값도 안 한다는 제품. 정말 가성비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용접하는 모습 실현 한번 해볼게요. 자, X3 실제로 한번 용접을 해볼게요.
자, 태그 반응 속도 좋습니다.